분은 서로 닮았다고 느끼시나요?
아니요. 아니요. 하나 때도 없었던 것 같은데.
하나 때도 없었는데? 하나 있을 때.
저 처음 처음 와서 그런 얘기 많이 해요.
근데 약간 두 분이 닮았다기보다 중간에 해영 선수를
맞아, 해영이가 있어야 돼.
아, 근데 이거 해영이가 이거 고등학교 때 일인데 애들이 저 해영이 엄청 닮았다고 막 그러긴 했었어요.
닮았다는 얘기를 듣잖아요.
근데 지민이
나 올해도 퇴근하다가 몇 번 들었어요. 지하 주차장에서.
마스크를 아, 아 이제 안 쓰는데도?
모자만 쓰고 가는데도 정해영 선수 사인해주세요 이러면은 딴 사람이 정해영 아니 정 정해영 아니야 이러고.
어 근데 저도 그러는데 어 정해영 선수 사인해 그때 해영이 아파가지고 이군에 있었어요. <laughs> 재활에 정해영 해영이 아닌데요.
제가 볼 때는 해영이가 문제예요.
세 분을 통칭해서 정해영즈라고 부르는 게 맞겠네요.
해영이와 아이들
그럼 일단 두 분 서로 잠금화면 열리는지 한번 시도해 볼까요?
일단 제 얼굴로 했을 때는 열리거든요. 이거 보이죠?
응.
열렸어요. 얼굴이 일치하지 않는다는데요?
얼굴이 일치하지 않대요. 왜 얼굴이 안 일치하지 않는다니까요. 자, 열렸습니다.
안 돼요.
아,
안 닮은 걸로.
저희는 닮지 않았어요.
안 닮고 싶습니다.
해영이와 아이들?
나도 유화정 먹고 싶어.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아, 지금 운동하고 왔어.
뭐 안 되잖아요.
안 돼.
그니까요.
아, 되겠냐고 이게 진짜. 쌍, 쌍둥이도 아니고.
화를 내요. <laughs>
일로 한 발 남았어.
와, 갤럭시 형 삼성 좋아하세요? <laughs> 안 열리잖아요. 다시 해봐요. 안 열린다고요. 아니, 하도 안 열려.
쓸어 쓸어.
이렇게 돼 있잖아. 자, 안 열린다고요.
야, 그렇게 가까이 하면 열리겠냐고.
닮았어요?
네, 저희 이렇게 닮았어요?
닮았어요.
아, 이거 근데 또 뭐 이렇게 나가면 또 뭐 닮았다고 할 수도 있겠다.
근데 잠금 화면이 열릴 정도는 아닌 걸로.
쌍둥이도 안, 안 열리지 않을까? 궁금하다.
쌍둥이 진짜.
그 궁금한 게 하나, 쌍둥이 누구 있어요? 야, 너 형 데려와봐.
저희 형 한 번씩 열리긴 해요.
오실 수 있어요? 오늘 출근하세요?
아니, 아니 뭐 지금 뭐 이거 갖고 가든지.
<laughs>
선수가 일단은
정현이 형. 어?
어, 우혁이 형 뭐예요? 어, 뭐야?
야.
너 선 넘었어!
손하고 이거 머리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?
문신술?
나루토 데려와.